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준비가 됐을 거라고 믿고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달려한다. 운전 점프해 달려.
뭔 소리야 이거?
당신 일로 와봐.
헤드셋 켜자마자 뭔 소리야?
야, 차에서 내려봐. 차에서 내려봐. 내려.
헤드셋 켰는데 헤드셋 켰는데 이게 뭔 소리야?
내려! 내리라고! 내려.
시작부터 카오스야.
우리가 언제 안 그랬던 적이 있었나요?
이번 방송의 컨셉을 설명드리자면요. 저번에 우리 극만신 투어 때는요, 제가 각, 아, 각이가 아니고 각 사람마다 다섯 번씩 이제 트롤링을 허용을 했었는데, 이제 지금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단은 어느 정도 비명 지르면서의 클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약간 뭐냐 의도적인 트롤링은 조금 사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방송의 재미를 살리는 트롤링 정도는 허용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이의 컨셉은 어 제가 델령이 제일 첫 영식이에요.
안돼, 안돼.
그러다 보니까 좀 추억이 남다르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 홍련 때의 추억도 떠올려 볼 겸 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그때는 이제 여기 에이치피와 엠피 옆에 뭔가 하나 더 있었죠.
아하.
최저 조율로 가는 게 아니잖아. 일반 조율로 가는 거잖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최저로 가면 당신이 양심이 있는 게 아니지.
저 괜찮아요.
당신이 양심이 없는 거지.
님.
제가 다 하면
<laughs>
당신 아니야.
돼요.
엄마가 보고 싶어요.
네, 멤버는 어쨌든 그러면은 우리 이제 멘팅부터, 멘팅님부터 뭐 차례대로 한 번씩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럼 우리 멘팅분 먼저.
어, 저요? 저 누적 삼십 일 새싹입니다.
<laughs> 새싹, 새싹인데 요즘
어?
이걸
영식을 좀 가신다는 소문이 있는데 말이죠. 이거 봐요. 지금 에덴의 아침 수호자 외투 입고 에덴의 아침 수호자 기마바지 입고 지금 어, 영식 다니시는 분인데 새싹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다음 방어님.
얍, 얍.
네, 저요. 저는 나이트로 이제 취직으로 하고 있는 좀 적당히 엄청 오래된 건 아니고 적당히.
오. 기만 하면 가는 건데.
어디선가 누가 뭐 마시고 있어.
일단, 일단 저는 영식을 주로 다니긴 하고
음흠.
얍.
절은 딱 한 번 클리어 해봤어요. 그 이후로는 안 가봤는데 그냥 적당한 실력이에요.
와, 귀중한 절클자 탱커. 자, 다음은 우리 맨힐분, 저랑 짜키를 보게 되실 맨힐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 정말 정말 그러네요. 네, 좀 난감하네요. 짝힐이라고 하시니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어, 웹캠, 어!
난감하다니 뭔 소리야.
자, 저는 이제 마법학 교사를 하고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 찔러 넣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저, 저한테 이제 납치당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메티아스님 어서오세요. 리하 리하.
그리고 제가 이 방, 이번에 그 영식을 하는 건 그거예요. 이제 헤딩 그리고 초행인데 헤딩으로 하면은 어떨까? 그게 궁금해가지고 초행 헤딩으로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음. 자, 다음은 우리 디원분.
<laughs>
세계제일 빌런님 등장! 나는 이제 버추얼 빌런을 맡고 있는 인이라고 해. 판이 이제 솔직히 말하면 막 싹이 떨어진 새싹이라서
어?
막 싹 떨어진 새싹이시다.
막
싸게 떨어졌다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몽크밖에 할 줄 모르고 몽크 딜사도 지금 몇 달 안 해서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
오호, 막 싹이 떨어졌다기엔 탑까지 가셨는데.
아니 그 네? 아니 그거는 오해하지 마. 나 진짜 같이 가는
거기다가 무기가 풀금단이신데.
아니 아니야, 이거는 내가 맞춘 게 아니야.
음, 네, 어쨌든.
이게 맞나?
네, 무기가 지금 풀금단이시거든요.
근데 내가
선생님 최소한 그 거짓말 하실 거면은, 아니, 거짓말 하실 거면은 최소한 그 저기 그 어느 정도 그 소리 해주시면 않겠습니까?
네, 어느 정도
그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디투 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케알자입니다. 흑마도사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우리 어, 절, 절만 클리어를 천 번을 하신 우리 어, 아주 쩌흑님이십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사랑해.
아, 지금 이제 이분이 어, 저, 저의, 저를 향해서 좀 엄청난 애정을 표현해 주시고 있기는 합니다만.
어, 예비 언약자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그런데 이제 우리 둘 다 캐스터니까 아마 안 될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캐스터들은 다 싸워야 되거든. 어.
음.
자, 다음은 우리 디쓰리.
저 자기소개 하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 최다 데스를 담당할 나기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기다리지 최다 데스라고?
내가 이 파트의 troller다.
괜찮아요. 많이 죽고 이제 많이 부활을 어, 이분이 넣, 이 다음 분이 넣으시게 될 거예요.
아, 마늘 맛있다. 역시 마나는 남의 마나를 뺏어 먹어야 맛있지.
저기요, 그 라떼는 이제 어, 생기 달라고 제가 했을 거예요.
어려운 말 몰라요. 할머니 저게 뭐예요? 할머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자, 우리 마지막 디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디포를 맡게 된 성마도사 카렌돌라라고 합니다. 네, 빨간 딜러라고 쓰고서 이제 빨간 힐러라고 있는 사람이고요. <laughs> 어, 아무래도 많이 살리고 많이 죽일 것 같습니다. 죽, 죽을 만큼만 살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어, 부활직 잘 부탁드립니다. 부활직이 다 죽으면 답이 없어.
당, 당신이 힐러잖아! 당신이 힐러잖아!
<laughs> 아니, 나는 이제 어, 깡으로, 깡으로 부활 땡기려면 난 칠 초가 걸린다고? <laughs>
그래서 우리 언제 출발해요?
네, 그러면 슬슬 이제 진짜로 좀 출발 좀 합시다. 그리고 이제 지면 표식도 우리 라떼 표식을 씁니다. 일, 이, 삼, 사 따위 없었어, 우리는.
에?
그, 그게 뭐지?
우리는 일, 이, 삼, 사 따위 없었어요.
그게 뭐야?
우리는 일, 이, 삼, 사 없고 A, B, C, D까지밖에 없었어.
그게 뭐죠?
어머, 어머.
그리고 초기에는 A, B, C까지밖에 없었어요.
예?
D 없었어. D 나중에 생겼어.
아,
그럴 리가 없잖아요. 사기치지 마세요.
탱교예요.
할게요. 탱보로 그래 맞게.
아, 그냥 저걸로 맞. 어, 야, 두 개.
어디가 열두 시인지 모르겠어.
저거 범위예요, 저거. 여기서 일단은 거리 감쇄를 맞고요. 그 다음에 쭉 가면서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미안해.
달려야 돼. 아!
<laughs> 여기서 그 다음에 이동할게요.
쪽으로.
와, 와, 아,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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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으아,
슥슥. 자, 멀어지시고 멀어지시고 멀어지셔야 돼요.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야 돼?
멀어지셔야 돼요. 오, 죽을 뻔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이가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와, 딱 맞게 멈췄어. 아니네.
넉백이요, 넉백이요, 넉백이요.
우와.
아! 자, 갑니다.
아, 이런
결전이에요.
와, 촉수물.
와, 촉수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네, 여기로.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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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눌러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쭉쭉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왼쪽으로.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야. 나 왼쪽 오른쪽이 헷갈려. 아!
떨어져.
아, 구라핑 뭔데?
저, 저, 자, 자, 다음 넉백 준비, 넉백, 넉백이요, 넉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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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백.
야,
진공파 와요, 진공파.
오케이. <laughs> 요디카가 없어. 왜 요디카가 없는 거야?
맙소사.
나 죽어! 팔 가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었고.
가만히로 보여야 돼요. 여러분들 탱버, 탱버, 탱버예요, 탱버.
천무 천무 천무.
와.
하나. 아! 결전이에요. 또다시 결전이에요. 잘 보세요.
와, 와, 촉수다, 촉수다.
맨 마지, 맨 마지막에 나온 촉수의 뒤에 서야 돼요. 맨 마지막에 나온 촉수의 뒤에. 거기가 아니긴 하지만 빨리 가요.
빨리 피라고요.
아, 아, 어딘지 모르겠어.
다 물었다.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 모르겠어.
아이고, 다 쓸렸어.
바다.
산개한 그 자리에 징을 쓰는 걸로. 오케이?
아니 근데 칼리님 말씀 다 맞는데 저분들 촉수 나오면 촉수다 촉수다 하고 좋아하고 안 피해요.
저런,
여러분들 그런 변태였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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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모함입니다.
아니 저기요?
모함입니다.
전 피했는데요?
제가 제가 절대 촉수 좋아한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야, 너무 몰라서 그래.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여기 뭐야 무서워.
안 피해요. 오늘은 떡볶이 파슈.
여러분들 그 자꾸만 방송각 챙기신다면서 촉수랑 놀려고 하지 마세요, 제발.
그니까.
진짜 정말이에요.
아니 쓸데없는 데서 질투하지 마.
방송하시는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그 방송각 중요한 건 알겠는데 그 촉수로 그러는 거는 저기 조금 어, 네.
저거 질투나서 그런다. 저거 분량 뺏길까봐 그런다. 저거. 저거
맙소사.
그 맞습니다.
교수 그랬으면 말하지.
난 나는 촉수 싫어.
맞습니다. 저는 자꾸만 죽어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촉수랑 같이 그러시니까 참 그렇네요.
나 만화가 없어서 못해요.
자자자, 블랙홀 알아서 잘. 야, 내 자리 왜 이래?
응.
블랙.
파이가예요. 살짝 산개에 있으세요. 산개에 있으세요. 하나,
님 미안해.
둘. 다음에 모이세요. 여기로 모이세요. 모이세요. 야, 블랙홀. 우리는 왼쪽으로 갈 거예요.
아, 얼어붙은 영혼
고고. 아, 저런.
왼쪽.
냅다 달려, 냅다 달려.
저런. <laughs> 아이, 그 플레어징이 떨어진 것 같아. 진공파, 진공파.
넉백.
넉백, 넉백.
넉백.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전사들이여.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빛의 전사들이여. 여러분들을 지금 죽을 때가 아니야. 나, 나 죽어, 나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미안해요. 흑마에게 레이즈가 없어서.
야, 나 지금 포켓 놓고 있어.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이 세상 날로 먹자.
잠깐만, 이렇게 되면 나한테 블랙홀.
잠깐만, 나 나한테 걸렸어.
네, 블랙홀, 블랙홀 kiting 잘해주세요. 발밑장판 조심.
네.
아,
아,
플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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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어요.
아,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쉣!
와, 역시.
잠깐만, 어떡하라고!
됐어요. 다음 화이트홀, 화이트홀. 제발.
아, 여러분 화이팅!
나 돌리기 싫은데.
이놈의 화이트홀 제발 그만 좀 나와.
여러분 화이팅!
야,
아사기
여러분
리딩 너무
고양이책
화이팅!
좋은데.
감사합니다.
어.
원래 초콜릿은 화이트 초콜릿이
여러분들 이 다음엔 탱버 맞고 끝이에요.
잠깐만.
맛있지.
여러분들 일어나! 일어나! 제발 일어나!
탱버.
쿠키는 화이트 초콜릿이
탱버예요.
마나가 마나가
맛있지.
썬더가 조심하세요.
탱버예요.
어, 어,
전무 나이스.
썬더가 탱커 생존기 써야 됩니다. 제발.
Meteor 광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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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
아, 잠깐만. 정신결란!
탱커.
자, 넘어갔어요. 우리 전반부 넘어갔어.
아.
<laughs> 전반부 넘어갔어.
와. 처음 봐요, 선생님.
어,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어, 일어나.
야, 이게 이게 파판이지. 이런 쫄깃함. 야, 이 아주 유열.
아, 살려주세요.
유열.
어차피 죽고 리셋할 건데.
저기.